어제 본문에서 하나님은 고레스를 당신의 목자로 삼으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계획을 말씀하셨습니다. 고레스가 아직 태어나기도 전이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고레스라는 인물을 훗날 일으키실 것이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회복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는 이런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다름이 아닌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불만을 제기한 핵심 이유는 고레스가 이방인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을 회복하신다는 말씀까지는 좋은데 왜 하필이면 하나님이 일으키신다는 목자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 선택을 하셨는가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스라엘의 이런 행동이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그들의 딱한 형편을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하겠다고 하시는데 그 도구가 이방인이면 어떻고 유대인이면 어떻습니까? 구원을 받느냐 아니냐가 중요하지 누구를 통해 구원을 받느냐가 왜 중요합니까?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부터 마음이 삐뚤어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도 믿지 않았고 고레스라는 이방인을 통해 자신들이 구원받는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하나님을 향해 이의를 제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말도 안 되는 불만을 제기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시면서 그들의 실존에 대해 설명하십니다. 구 절에 질그릇 조각 중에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드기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쉽게 말해 너는 뭔데 지금 내가 하는 일에 대해 명령하고 있느냐입니다. 이스라엘은 질그릇 중에서 그저 한 조각에 불과한 존재였습니다. 그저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집어던지면 그 자리에서 와장창 깨어져야 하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했고 먼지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통에 들은 한 방울의 물에 불과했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이 하시는 일에 대해 불만과 이의를 제기하는 이스라엘을 향해 그들 스스로가 자신의 존재를 똑바로 인식할 수 있도록 비유로 설명해 주셨던 것입니다. 아마 이때 이스라엘의 자존심과 교만이 와르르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늘 그들을 사랑한다 도와주겠다 말씀하시니까 마치 버릇없는 세 살 아이가 할아버지 수염을 잡아당기듯이 하나님의 수염을 잡아당기고 있었습니다. 마치 자기가 하나님과 비슷한 동급이라도 되는 양 하나님이 하시는 일 앞에 감노하라 판노하라 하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얼마나 초라하고 유한한 존재인지, 창조주의 입김에 의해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는 절대 약자임을 비유를 통해 확실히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이렇게까지 낮추신 이유는 그 낮아짐의 자리가 바로 신앙의 첫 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사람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온 세상을 당신의 뜻대로 움직여 나가시는 절대 주권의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분이 우리를 망하게 하시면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고, 그분이 우리를 살려주시면 우리가 살 수 있다고 하는 그 절대적인 인정, 그리고 그 앞에서 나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곧 신앙의 출발입니다. 이런 인식이 없이 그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는 사람은 훗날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해 주지 않으실 때 하나님의 수염을 잡아당기는 어이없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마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나와 동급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존재적으로 볼 때 내가 결코 도달할 수 없을 만큼 높은 곳에 계십니다. 그분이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았다고 해서 그분께 따지거나 불만을 제기할 어떤 권한도 우리에게는 사실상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절대 주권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응답해 주고 안 하고는 전적으로 그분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그분이 주시면 받아 먹을 수 있고 그분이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는 관계가 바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이자 실존입니다. 그렇기에 인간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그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빌어야 합니다. 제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제발 나의 삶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하나님이 그것을 안 주셨다고 해도 우리에게는 아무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철저히 낮추신 후에 십사 절부터는 이스라엘에게 진짜로 하고 싶었던 가장 핵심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입니다. 즉, 나는 창조주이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절대 주권자이지만 그 절대 주권의 힘으로 나는 너를 반드시 회복시킬 것이고 새롭게 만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선택했고 지금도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오늘 이스라엘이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절대 주권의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예루살렘 멸망과 바벨론 포로 생활의 고통은 그들을 너무나 힘들게 만들었지만 그 모든 일들조차 절대 주권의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일어난 일들이었습니다. 때론 고통을 통해서라도 당신이 택한 이스라엘을 새롭게 빚어가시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비록 고난이 찾아오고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나를 괴롭게 만들지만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그 절대 주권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사랑하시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즉, 나를 사랑하기 위해 당신의 아들을 버릴 만큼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그 절대 주권으로 하나님은 충분히 죄인된 나를 죽일 수도 있었지만 나 대신 당신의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나를 당신의 품으로 안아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통해 이 두 가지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다. 첫째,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당신의 뜻대로 움직여 나가시는 절대 주권자라는 사실과 둘째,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로 결정하셔서 예수 십자가의 피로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 하나님의 크심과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면 사실 세상을 살면서 두려울 것이 하나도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온 땅의 창조주가 바로 내 아버지가 되시고 지금도 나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 내 교만과 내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모든 만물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내어 맡기고 살아가심으로 인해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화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